6월 23일 새벽기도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6편입니다. 시편 106편 1절에서 5절 그리고 44절에서 48절 이렇게 읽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44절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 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106편의 시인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1절을 보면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기서 인자하심이라는 단어는 영어 성경으로는 steadfast love, 즉 변함없는 사랑, 끊이지 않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변함없는 사랑이 영원하다는 것을 시인이 기뻐 찬양하고 있습니다.
시편 106편의 시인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즉 변함없는 사랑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역설적인 표현을 사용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에 대비되는 이스라엘의 불순종과 반역을 이야기합니다. 시편 106편의 내용 대부분은 이스라엘이 얼마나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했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6절부터 무려 43절까지 이스라엘의 이런 범죄한 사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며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홍해 앞에 섰을 때, 그리고 등 뒤에서 바로 왕과 애굽 군대들이 쫓아오고 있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1절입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14장 12절입니다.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하나님께서 출애굽하기 전에 애굽에 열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리고 그 열 재앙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다 지켜주셨습니다. 근데 그런 하나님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지금 위험과 어려움이 눈앞에 닥치니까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입니다. 그뿐이 아니죠. 시편 106편은 광야에서의 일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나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수기 11장 6절입니다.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그러니까 오늘 시편 14절에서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는 이제 먹기 싫으니까 고기를 달라. 지금 있는 만나로 우리는 충분하지 않다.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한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율법을 받기 위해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한참이 지나도 내려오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출애굽기 32장 1절입니다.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오늘 시편 20절에서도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 송아지들을 하나님이라고 하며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여버리고 모세를 통해서 새롭게 나라를 이루고자 하셨습니다. 하지만 모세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하나님 지키셔야 하지 않습니까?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돌이켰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할 때는 어땠습니까? 가나안 땅 사람들이 자기들보다 덩치가 크고 힘이 센 것을 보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이 녹아내렸습니다. 그때 다시 한번 모세를 향해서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민수기 14장 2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하나님께서 온갖 기적과 온갖 손길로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 이거 다 무르는 게 낫지 않냐? 그냥 애굽으로 돌아가는 게 낫지 않겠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눈앞에 가나안 백성들이 자기들보다 크고 힘세 보인다는 이유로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해주셨던 것은 기억하지 않고 눈앞에 현실만 바라보면서 낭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이방 민족들을 쫓아내라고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방 민족들을 다 쫓아내지 않고 그들과 섞여 살았습니다. 그 결과로 우상 숭배하는 문화가 이스라엘로 들어와서 이스라엘은 타락하고 하나님을 떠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불순종했던 일을 나열하자면 끝이 없을 것입니다. 시편 106편의 시인은 지금 이스라엘의 역사를 돌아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치부를 하나하나 낱낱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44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수많은 죄악들과 그로 인한 심판들을 이야기한 시인은 이제 고개를 돌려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였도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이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을 구할 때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셨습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는 그 언약 때문에 하나님은 늘 이스라엘을 다시 품어주시고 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1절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변하지 않는 사랑은 바로 이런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백성의 불순종과 반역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서 뜻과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자기 백성을 향한 사랑을 거두지 않으시는 하나님, 언약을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바로 이렇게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만 불순종과 반역으로 가득한 것은 아닙니다. 나 개인의 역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음으로 해서 하나님을 진노하게 했던 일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내 욕심에 이끌려 살아가는 죄악된 삶으로 인해 고통과 괴로움을 당한 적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리고 모세와 다윗에게 맺으셨던 그 언약을 지금도 신실하게 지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언약을 완전히 성취하셨고 또 지금도 그 언약의 완성을 향하여서 지켜오고 계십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는 그 약속을 지키셨기 때문에 나의 수많은 악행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품 안에 여전히 머물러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 일이 가능한 것입니까? 자기 아들을 보내서 나의 허물과 죄를 죽음으로써 덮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백성들을 위해 간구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치지 않았듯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중보하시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미치지 않도록 다 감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예수님께서 보내신 성령님이 이 땅에서 나와 함께 하셔서 내 마음 가운데 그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가 충만하게 역사하도록 일하고 계십니다. 나의 마음을 주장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나는 부족하지만, 나는 연약하지만, 나는 하나님 앞에서 불의한 자이지만 하나님께서 여전히 나를 위해 모든 짐을 지시고 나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지켜주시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사랑이 어디에 있습니까? 누가 이런 사랑을 베풀어 줄 수 있습니까? 세상에 그 무엇이 이런 사랑을 약속할 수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때부터 지금까지 하고 계시는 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시는 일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이스라엘이 그 일의 중심이 되었고, 신약시대에 들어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그리고 제자들을 통해서, 그리고 제자들 이후에 세워지는 그 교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완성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종말이 될 때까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시는 일을 계속 하실 것입니다. 누구와 함께 하실까요? 바로 나입니다. 목사를 통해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직분자를 통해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개인들, 나와 함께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십니다. 그렇게 하길 원하십니다. 늘 불순종하고 반역하는 미련한 인생일 뿐인 나지만, 그런 나와 함께 이 일을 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나와 함께 이 일을 하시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5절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고 주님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시려고 나와 함께 이 일을 계속해서 해 나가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알아가고 교제하는 일을 멈추지 않고 계속 해나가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계속해서 깊어져 가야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들이 점점 많아져야 합니다. 우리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함을 통해서 하늘의 일을 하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이고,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져 갑니다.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나의 인생을 사용하십니다. 내 인생에서 겪는 모든 인생의 그 희노애락까지도 다 잊지 않으시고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그 하나님의 손 안에 붙들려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 들어 있습니다. 우리를 절대 놓지 않으시는 그 손에 오늘의 우리 삶이 붙들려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할 것은 그 하나님을 오늘도 구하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구하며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일입니다. 우리 함께 1절을 읽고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향해서 선하심과 인자하심, 변하지 않는 사랑을 지금도 베풀어 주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붙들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인간의 반역과 불순종과 미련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인간을 버리지 않으시고 그 사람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시며 사람과 함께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가심에 그 신실하심과 성실하심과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하고 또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었기에 주님, 우리가 매번 실패하지만, 매번 넘어지지만, 매번 우리가 연약하지만 그대로 끝나지 아니하고 다시 일어나서 주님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 하루가 그 하나님을 더욱더 붙드는 하루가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모든 순간마다 또 모든 선택마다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 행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 가운데 하나님의 흔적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오며 하나님의 말씀이 또 영향을 미쳐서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더욱더 일치되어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가시고 만들어 가시는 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